HD현대일렉트릭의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HD현대일렉트릭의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매출액은 육천사백이십사억, 영업이익은 오백팔십팔억, 순이익은 삼백칠십삼억을 달성하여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백십육 퍼센트, 순이익은 삼백오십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HD현대일렉트릭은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사천오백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 분기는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사십이 퍼센트 증가한 육천사백이십사억 원을 달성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에 turnaround를 시작하여 현재는 본격 성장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은 오백팔십팔억, 순이익은 삼백칠십삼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이 함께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지속적으로 증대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누적 매출액은 일조 이천백십억으로 전년도 매출액의 오십팔 퍼센트, 누적 영업이익 천오십일억은 전년도 영업이익의 칠십구 퍼센트, 누적 순이익 육백육십이억은 전년도 연간 순이익의 사십 퍼센트를 달성하여 올해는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현재 주가는 칠만 삼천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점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삼만 원대를 기점으로 주가는 팔만 원까지 점진적으로 상승하였고 현재는 칠만 삼천 원대에서 가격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현재 시총은 이조 육천억 원대로 상반기 영업이익 천오십일억은 시총의 사 점 영 퍼센트, 상반기 순이익 육백육십이억은 시총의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거래되며 이를 연간 실적으로 환산 시 기업가치는 이천이십삼 년도 예상 피이알 스무 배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은 구 퍼센트, 순이익률은 육 퍼센트로 질적 성장 지표는 과거 사 년 평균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HD현대일렉트릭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의 증가율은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부터 turnaround를 시작하여 현재까지 본격 성장기가 유지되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이 년도 말 기준 백구십삼 퍼센트로 시장 평균 수준입니다.